이거 속지마세요. 지금 가짜 정보가 넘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벌써 사십 도가 넘는 역대급 폭염이라 이 에어컨 켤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들인데요. 시간이 없으니 바로 첫 번째, 이거 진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외출할 때 에어컨 끄고 가는 게 낫냐 켜고 가는 게 낫냐는 겁니다. 인터넷에 보면 무조건 끄는 게 맞다, 아니다 몇 시간이든 그냥 켜두는 게 낫다 말들이 많은, 근데 둘 다 아닙니다. 이건 딱 정해드릴게요. 한 시간 반 안쪽이면 그냥 켜두는 게 맞습니다. 실제 실험 결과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사이에선 끄고 다시 켰을 때 전력 소비량이 오히려 늘었기 때문인데요. 그러니까 한두 시간 안에 다시 올 거면 그냥 시원하게 두는 게 좋죠. 이어서 바로 두 번째, 아니 그래서 우리 집은 계속 켜뒀는데 전기를 폭탄 맞았다는 분들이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여기 에어컨 옆이나 뒤를 자세히 보면 정격 능력 옆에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러면 인버터형이란 뜻이라 웬만하면 그냥 계속 켜두는 게 좋고요. 반대로 여기 정격 표시 옆에 숫자가 딱 하나만 있는 거 보이시죠? 이건 정속형이란 뜻이라 켜두면 켜둔 만큼 소비되고 안 켜면 꺼져 있는 시간만큼 전기를 아낄 수 있으니까요. 이 부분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겠죠. 세 번째는 의외로 많이들 놓치고 있는 건데, 보통 사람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바람 방향을 밑으로 고정해 두잖아요. 근데 이러면 전기료 더 나옵니다. 왜냐면 차가운 공기 자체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이렇게 방향을 위로 해둬야 방 전체에 차가운 공기가 효과적으로 순환돼서 실외기 자체가 덜 돌게 되고 절약까지 자동으로 되죠. 이어서 네 번째도 많이들 헷갈리는 건데, 바로 냉방이랑 제습 모드 뭐가 더 전기 덜 먹냐는 겁니다. 다행히 이건 아주 간단히 정리가 가능해요. 제습은 말 그대로 습도가 작동의 기준이라 장마철 같이 비 올 때 제습 모드로 두면 실내기가 계속 도니까 전기료 더 많이 나옵니다.
그래서 비오는 날 습도가 너무 높은 날에는
제습 모드가 확실히 쾌적해지지만 전기료는 그만큼 더 나온다는 거 꼭 알고 있어야겠죠. 아, 마지막으로 지금 검색창에 전기요금 캐시백을 치고 이 사이트에 들어간 다음 여기 신청 버튼을 눌러보세요. 그럼 직전 이 개년 대비해서 전기료를 절감했다면 자동으로 다음 달 전기요금에서 차감해주니까요. 이것까지 신청해두면 좋겠죠. 이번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